안녕하세요. 프리티우먼입니다. 아르제 언제적 아르제야? <laughs> 야, 불쌍하다. 자, 얘는 <laughs> 이 정도로 녹이 날 정도로 제가 그 가지고 있던 아이입니다. 아, 불쌍하다. 많이 불쌍하다. 음. 음. 아이고, 아이고. 아, 일단은 와, 이만 원이 써있어? 이게 이만 원짜리였어? 아, 아, 나이가 있었구나. 일단 뽑고 있어봐. 너도 뽑고. 얘는 진짜 묵은 아이예요. 네, 너무 묵은 아이. 얘도 깍지가 있어갖고 제가 아마 비를 흠뻑 맞히고 바깥에다 내놨던 아이예요. 이 비, 비 맞은 애예요. 빗물 흠뻑 맞았던 아이인데 작년에 봄에, 아, 작년 봄인가 작년 재작년인가 거의 뭐 생각도 안 나는. 또 있나 혹시? 아르제 있으면 또 다 잡아다가 같이 식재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제가 팔았던 젊은 아이하고는 조금 다른 수준의 아이, 아이들이죠. 지금 보니까 많이 좀 다르죠. 이거는 우선 진드기 생기니까 이 달고 있으면 좀 끊어줘야지. 이제 필 만큼 핀 것 같아요. 일단은 나중에 쏙쏙 뽑아도 되는데 지금 일단 달고 있으면 진드기가 생깁니다. 그래서 진드기 생기는 게 너무 싫어서. 새카맣게 어디서 날라 들어오는 풀, 풀이 있고 이 주변에 막 풀 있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어디서 생기든 생기는 것 같아요. 약을 그렇게 쳐도. 아, 오늘은 유난히 밖에 차가 많이 돌아다니네. 확실히 연휴 때하고는 또 다른 분위기네. 저희 바깥에가, 아, 그래요. 저희 <laughs> 밖에를 보면 저는 이렇게 차가 싱싱 지나다니는 데서 이렇게, 아, 참 좋기는 해요. 이런 데 앉아 있으면요. 어, 그런 건 있어요. 삭막하게 아무것도 안 보이는 데보다. 어, 얘는 부러졌나 보다. 아닌가? 어, 한 몸이긴 한데 모양새가 참 웃기게 생겼네. 아휴, 얘 또 다 합식하는 거 아니야? 또 까메리아 짝 나는 거 아니야? 깍지가 있던 자국이 있어요. 보면 이렇게 있어요. 자, 근데 여기는 없어요. 비를 맞고 이제 막 밑으로 술술 다 내려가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음, 보니까, 음, 맞죠? 어, 받고 다니지 마. 어이구, 그래, 그래. 착해.
음, 음. 통통통통. 엥 왔죠? 엥. 저기 그 파란색 카페트에 가서 저기 바깥에 그 카페트에 가서 하루 종일 뒤지고 있으니까 그게 아주 그냥, 응? 좋아. 그렇게 거기가. <laughs> 거기서 누가 골프 치는 것도 아닌데 왜 거기 가서 그러고 있어. 그 파란색 카페트 깔아놓은 데가 있거든요. 바깥에 보면 이렇게 주위에 농막 그 사장님이 거기서 이제 공치고 하는데 깔아놓은데 거기 가갖고 종일 저러고 배추 깔고 누워있다가 지금 나타난 거예요. 저 영상 때리는 동안에 심심하니까. 우리 앵, 앵 심심하지. 갑자기 많던 친구가 다 사라지고 없으니까. 아, 그래서 얼굴은 정말 이쁘다. 뿌리 정리 깨끗이 했고요. 여기 있어. 그리고 또 한 녀석 더 해야지. 아휴, 진짜 언제적 꽃대야. 아주 한 번 아르제를 그냥 심어야지 하고 마음 먹으니까 아르제 풍년일세. 아르제 엄청 많아요. 왜? 근데 얘가 끝까지 묵혀지면 굉장히 예쁘기 때문에 많이 갖고 있어도 괜찮아요. 아르제 한번 많이 갖고 있어 보는 것도. 여기 뿌리 좀, 이거는 아, 뿌리가 아주 굵은 뿌리가 돼버렸네. 공중뿌리가 내린 게. 이렇게. 우왕. 비 맞췄더니 가루깍지가 그냥 다 사라졌네. 가루깍지가 많이 심하잖아요. 그럼 밖에다가 내놓고 저는 막 비를 많이 맞춥니다. 그래서 그 오늘, 오늘은 목요일이거든요. 제가 오늘 판매했던 그 애니라는 아이도 어, 가루깍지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밖에다가 막 비를 맞춘 애들은 맞추고 그랬더니 어, 조금 아이들이 덜 보이더라고요. 깨끗이 그냥 이 뿌리깍지는 비 맞추는 게 최고입니다. 와, 예쁘다. 근데 너도 참 수영도 안 잡아주고 그냥 지시대로 얼굴만 좀 세워줬더니만은 그냥 네 멋대로 컸구나.
원래는 이렇게 멋있으라고 수형 멋지게 잡아서 키우시는 분들도 참 많더라고요. 근데 <laughs> 아마 저 키우는 거 보면은 그분들은 그럴 거예요. 아니, 왜 저렇게 키우지? 그러고 다 애들을 묶어놓듯이 잡아놓고 키우니까. 진짜 어떤 분이 보면 학대한다는 말도 맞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저는 반듯반듯하게 깔끔하게 자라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키웁니다. 근데 이 농장 가서 보면은 음, 멋진 수형으로 생긴 아이들을 어, 사가시는 분들은, 사장님들은 또 그런 것만 사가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자, 깔끔하게 뜯어주니까 또 얘도 깨끗하네. 아우, 식님 화분 멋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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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 공중뿌리 막 뜯어주고요. 자, 그리고 기다려 이제 쓸어주고요. 어, 시원해. 낮에는 너무 뜨겁고 오늘 낮에도요 막 삼십 도가 넘게 우박하고 진짜 뜨거웠습니다. 영상 때리는데 굉장히 뜨겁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얘는 난다자리 분인데요. 이것도 매장에서 막 상처나고 그런 아이들 제가 뽑아놨던 아이들이에요. 이제 그 매대에서 빼갖고 십육 센티미터 나오네요. 십육 센티미터면 저한테는 큰 화분이에요. 여기다 창심어도 예쁘겠다. 자, 근데 여기다가 이제 음, 저는 어, 수포를 좀 넣고요. 여기다가 자, 이제 요 정도 높이 사이즈가 지금 이 아이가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올라오는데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어, 이제 저는 여기다가 아, 아, 아르제가 그렇게 지금 아까 봤지만, 아, 내 장갑 또 찢었어. 아, 이리 와. 너 앵 앵두 이 새끼. <laughs> 이 새끼. <laughs> 여잔데 이 새끼래. 아, 급하니까. 아, 장갑을 그 순식간에. 아, 쟤는 진짜 말도 없이. 앵두야, 그러는 게 어딨어. 아, 숯불 너무 많이 들어갔어.
<laughs> 급하니까 이 새끼가 나오네. <laughs> 특히 거북하시는 분들 있으면 죄송해요. 네, 동물 학대하는 건 아니고요. 아니, 진짜. 아, 쟨 조용히 저렇게. 어, 떨어졌어. 내 장갑 또 찢어놓고. 야, 앵두. 어, 여기는 상처났던 자리구나. 자, 얘는 좀 잡아서 묶어줘야 되고. 볼게요. 아, 얘는 이렇게 늘어져도 예쁘겠다. 자, 요 정도로. 오히려 화분이 크다. 근데요, 이 약간 늘어진 수형이라서요, 얘를 너무 좁은 데 심으면 되게 안 예쁠 것 같아서 일단은 그냥 옆에 프릴감만 조금 넓은 화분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살짝 요렇게 얘가 막 꼬였어. 이렇게 멋지게 내려오려고. 안 어울리지? 안 어울리죠? 여기다가 얘를 끼워 넣기를 해서 한 군데로 몰아. 세워봐. 좀 깔끔한 게 좋아요. 일단은 야, 넌 나와도 될 것 같아. 새꿀을 또 많이 내어줄 거니까 이렇게 잡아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응. 어디 보자. 돌아가면서 선 좀 보자. 아, 제일 편안해 보이긴 하는데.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좀 넣을게요. 어. 하지마. 앵두, 장갑 더 찢으면 알아서 해. 지금 맛있는 거 먹고 와서 지금 왜 행패를 부리는 거야. 응? 배고프면 더 짜증내니까 맛있는 거 먹여놨거든요. 분갈이 하려고. 옆에 와서 꼭 저렇게 마사통 안에 <laughs> 들어가갖고, 마사통 안이 좋은가 봐요. 가슬가슬하니 꼭 저 안에 들어가 있어요. 자, 요렇게.
음. 자, 그리고 여기는 얘는 가운데다 여기다 놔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비었죠? 어, 여기다 꼭 껴 넣어야지. 어. 얘는 여기서 좀 세워주고. 어, 넌 좀 서야 돼. 그래. 이제 여기서 만들어야지 뭐. 이런 식으로. 뭐 그냥 수형 전체가 전체적으로 다 뒹굴뒹굴 하니까 뒹굴뒹굴해서 그냥 어느 쪽이 딱 앞이다 안 해도 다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용대따에 막 깍지도 엄청 많고 불쌍한 데다가 그렇게 하고 있더니 전체적으로 막 깍지가 장난 아니었거든요. 너무 꼴보기 싫게 하고 있었는데 얘는 진짜 아, 다 여기 됐어요. 다 여기 됐어. 어머, 헬기가 이렇게 낮게 날르는 거야. 바로 제 머리 위에서 날아가고 있어. 또 이렇게 잡아주고 다 세우고 있죠? <laughs> 눕지 못하게. 예쁘다. 괜찮은데요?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음, 이 지지대가 참 좋아. 이 긴 지지대, 또 짧은 거 탕후루는 탕후루대로 어, 멋져요. 낮은 부분은 탕후루 쓰면 되고요. 긴 부분은 요 긴 지지대, 어, 긴 거, 어, 얘 쓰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짱짱하게 뭐 어차피 아까 뿌리가 짧아서 뭐 꾹꾹이 그렇게 많이 할 필요도 없는데, 어, 흙이 조금 다져지라고 한번 넣어볼게요. 아이. 아르제존이 제 거 지금 가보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어, 사랑스럽고 좋아요. 아, 이 맛에 아르제 키우는 것 같아. 이제 여름만 잘 버티면 되는데, 자, 이제 버티다, 버틴다고 표현을 하잖아요. 자, 아, 그만큼 여름 버티는 게 진짜 거의 뭐 이제 저거 하고 살아야죠.
어, 이불 덮고 살아야죠, 이제 여름에는 이제. 자, 여기도 이렇게 좀 해보고요. 저 요 아이도 조금 세워주면 좋겠어요. 자, 얘도 어, 통풍도 잘 되고 좋아요. 좀 살짝 세워주면 어, 통풍이 잘 되잖아요. 자, 그래서 저는 좋습니다. 얘를 세워주면. 자, 뺑 돌아봐봐. 선 보자. 음, 괜찮니? 응. 어, 어떡하지? 엥, 나 한 번만 가져갈게. 엥, 그래, 나 한 번만 가져갈게. 어, 사랑스럽다. 이 목대가 굉장히 묵었어요. 제가 오늘 판매한 아이보다 얘가 가격, 가격은 있는 아이죠. 어, 뭐 이만 원씩 판매했었고 그랬네요. 언제 판매했는지 모르지만 <laughs> 판매한 지도 꽤 오래됐죠. 어, 생각도 안 나니까. 우리 매장에 계속 있었는데요. 깍지를 타갖고 제가 막 비 오는 날 내놨어요. 그랬던 아이입니다. 자, 근데 오늘은 제가 마음 먹고 바깥에서 어, 저번에 비 오는 날 비 다 맞고 이제 깍지가 좀 줄어든 것 같아서 어, 이제 흙 털고 나면 깍지 안 보일 것 같은 기분에 분갈이를 해줬어요. 자, 여기다 하나 더 꺼볼까? 이쪽으로 자꾸 틀어지죠? 틀어지지 못하게 얼굴이 자꾸 이렇게. 얘가 처음에는 이렇게 농락에 이런 걸 계속 꽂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 플라스틱이라 얘가 좋기는 해. 자, 음, 예쁘다. 어, 예쁜데요? 완성! 네, 두 개 합식해서 완성했습니다. 아르제 오늘 하나 더 추가. 그리고 이 아이는 어, 제가 어, 정말 두 개 같은 값을 치르고 가져온 아이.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세구가 있어서 어, 빼놓으신 거를 어, 외두 가격으로는 안 되는 아이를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 이제 작업하기 전이죠, 이런 아이들은. 자, 근데 예쁘잖아요. <laughs> 예, 가격이 달라지겠죠. 이, 이런 애들이 삼두 군생이 되는 거예요, 이제. 자, 근데 요런 아이 하나. 어, 근데 제가 외두 판 아이들 중에서도 또 요런 아이가 있을 거예요. 그래갖고 저는 이제 요거는 조금 더 지불하고, 네, 예쁘니까 가면은 이렇게 농가 가잖아요. 그러면 작업을 하려고 이렇게 빼놓은 아이들이 있어요. 그러면 가끔씩 달라 그래요. 저는 <laughs> 한두 개는 이제 제가 그 심어 보려고 안 되는 아이인데도 그럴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화분 옮기기 전에 아이들이죠.
자, 이런 아이들 이제 군생되네. 자, 요것도 하나 옮겨줘 볼게요. 얘는 음, 이제 아주 작은 데다 말고 요건 조금 난다분 좀 사이즈 얘도 살짝 큰 데다가 아, 이 사이즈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옮겨 볼게요. 여기서 이제 어, 새꾸 나오면 더 좋고요. 지금 새꾸 나오려고 하고 있으니까. 장갑 뜯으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 왜 자꾸 장갑 잡으러 오지? 앵. 앵두 이 녀석. 장갑 너덜너덜 해줬잖아. 진짜 조용히 사고 치는 스타일이야, 가만히 보면. 자, 양쪽에 아가가 하나씩 있어서 지금 살살 좀 넣어볼게요. 아까 잔뿌리 있었잖아요. 그래서 잔뿌리 사이사이에 어, 흙이 들어갈 수 있게끔. 자, 그리고 앵, 어, 한 번만, 마사 한 번만 더 줘. <laughs> 야, 그거 내 마사야. 내 마사인데 내가 너한테 <laughs> 좀 주세요 하면서 가져오고. <laughs> 이? 허락받고 가져와야 돼, 아주 그냥. 어? 앵두 이놈. 내가 지금 왜 분갈이 하고 있는지 알아? 너하고 조금 더 있어 주려고 집에 안 가고 있는 거야. 나 오늘 엄청 피곤하거든. 자, 얘는 조금 미리 자를게요. 약간 옆에서 새꾸가 나오면요, 이렇게 하엽이 좀 져요. 좀 잘라주고. 이렇게. <gasps> 이쁘다. 완전 아름답다. 너무 예쁘죠?
와우. 저는 앙대테 너무 좋아요. 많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음, 깍지 타서 불쌍했던 또 아르제 하나, 두 녀석이지 뭐. 아르제 두 녀석 구제했고요. 구제했어요, 구제. 자, 그리고 요거 앙대테 하나 또 식구 늘렸습니다. 예쁘게 또 잘 키워보겠습니다. 앙대테는 물건 해올 때마다 늘리는 것 같아요. 음, 그때마다 하나씩 꼭. 자, 그리고 얘네는 어, 어, 얘는 깍지가 있었던 아이니까 집중적으로 잘 해서 이렇게 케어해 줄 거예요. 어, 이 아이가 뭐 이것저것 다 보니까요. 어, 여기 지금 이꿀파리, 뭐 작은 뿌리파리, 흰가루, 잿빛곰팡이, 진딧물매 깍지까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써 있으니까 친환경인 거죠. 그러니까 완전 농약은 아니고요. 보니까 어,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어, 일 리터예요. 일 리터. 네, 일 리터고요. 자, 이거 흔들어서 충분히 흔들어서 이렇게 쓰시는 게 좋고, 다른 제품하고는 혼합하지 말라고 써 있네요. 예. 그리고 아침에 일찍 또는 저녁 늦은, 늦은 시간에 살포하세요. 그러니까 여름에요. 네, 여름엔 그렇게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어, 일단은 되어 있어요. 약간 이게 희석이 되어 있는 거니까 그렇게 쓰시면 되고, 어, 그 저면할 때는요, 약하게 쓰실 분들은 여기다 물을 좀 이거 붓고 물 부어서 같이 해도 될 것 같고요. 그냥 뿌리시는 분들은 분무기에 부어서요. 분무기에 부어서 그냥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저 지금 뿌리듯이요. 네, 그렇게. 저도 이거 리필해서 그렇게 한번 써보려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다 써가거든요. 그래서 리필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차피 약은요, 이 약이나 저 약이나 <laughs> 좀 그렇게 그, 어, 쓰실 때요. 어, 너무 뜨, 더울 때는요, 한낮에 약 뿌리는 게 안 좋아요. 그리고 약은 꼭 흐린 날, 흐린 날 전날 뿌리시는 게 좋으세요. 너무 뜨겁다 그럴 때는 안 뿌리시는 게 좋, 좋습니다. 왜냐하면 약해를 입을 수가 있어요. 제가 그 약해 입는 데는 선수잖아요. 그리고 약을 꼭 뿌렸으면 차광을 좀 해주시거나 그러는 게 좋으시고요. 어, 비 오기 전날 그렇게 뿌리시는 게 좋습니다. 날씨가 좀 흐리다 갈 때. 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자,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